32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이 바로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선명한 4K UHD 해상도 3840x160로 생생한 화질과 뛰어난 색표현력 99% sRGB를 자랑하며 깔끔하고 세련된 화이트 컬러 디자인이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룹니다.
Artlist.io.
VA 패널과 HDR10 지원으로 깊이 있는 명암비와 선명한 화면을 경험할 수 있으며 5ms의 빠른 응답 속도와 60Hz 주사율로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디자인과 화질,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눈이 편하다는 평가와 함께 가성비가 뛰어나다는 긍정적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얇은 베젤과 커다란 화면 크기로 몰입감을 높여주어 작업이나 엔터테인먼트 모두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빠른 배송과 뛰어난 품질로 고객들의 신뢰를 받고 있으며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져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